짠! 여러분 안녕하세요. 인도를 찾아서의 아디띠예요. 여러분, 요가가 어디서 왔는지 아시나요? 네, 바로 인도죠. 그래서 인도에서 직접 요가를 배워오신 선생님들이 많이 많이 계시다고 하는데요. 그래서 제가 인도 요가를 배우러 직접 이렇게 두 발 달려 왔답니다. 그럼 저 아디띠와 함께 인도 요가를 한번 배우러 가보실까요? 졸디졸디! 네, 여기가 바로 인도에서 직접 요가를 배워오신 선생님이 계시는 곳인데요. 바로 부산 강서구 명지에 있는 온요가입니다. 그럼 우리 다 같이 한번 들어가 보실까요? 네, 선생님 안녕하세요. <laughs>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혹시 자기소개 한번 부탁드려도 될까요?
반갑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현재 인디아센터 공식 ambassador로 활동하고 있고 온요가 필라테스 협회장으로 활동하고 있는 김정현이라고 합니다. 반갑습니다.
정현 선생님과 함께 인도 요가를 한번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와, 선생님 오늘 저희 어디 보실 건가요?
오늘은 어깨를 편안하게 할 수 있는 요가 동작 한번 배워보도록 할게요.
네, 어깨 부셔부셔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인사부터 나누겠습니다. 나마스테. 잘 부탁드립니다.
나마스테.
먼저 오른쪽 발날을 왼쪽 서혜부 라인으로 가져갑니다. 그리고는 왼쪽 발날 오른쪽 서혜부 라인, 엉덩이 좌우로 왔다 갔다. 자, 고관절이나 발목이 불편하신 분들은 편안한 아빠 자세 하셔도 괜찮아요. 양손등 우리 무릎 위 검지 첫 번째 마디에 엄지에서 가볍게 두 눈 감습니다. 파드마 아산하고요. 먼저 밖에 있었던 우리 감정들, 불편한 생각들 잠시 내려놓고 내 몸을 조금씩 조금씩 이완시켜 나가보도록 할게요. 눈썹 사이 미간에 의식을 집중하시고요. 마음을 비우고 편안한 마음 상태로 돌아갑니다. 양손 풀어내고 두 눈 천천히 떠보세요. 위에 있는 다리 하나하나 내려놓고, 자, 두 다리 앞쪽으로 먼저 길게 뻗어내 발가락 끝 본인 몸도 쭉 한번 잡아당겨 볼게요. 발가락 끝 밀어내고요. 다시 한번 잡아당기고 밀어내 볼게요. 양무릎 접어 세우시고 무릎 바깥쪽으로 열어내며 탈탈탈탈 털어내세요. 고관절 먼저 편안해지셔야 되고요. 자, 우리 왼쪽 다리를 뒤쪽으로 한번 뻗어내 볼게요. 엉덩이 좌우로 왔다 갔다 왔다 갔다. 평상시 허리 아프신 분들은 엉덩이 측면 쪽 풀어주면 굉장히 좋으시거든요. 우리 선생님 오른쪽 다리 살짝 앞으로 한번 빼보세요. 그리고는 오른쪽 엉덩이를 바닥으로 꾹 눌러주세요. 그렇죠. 오케이. 살랑살랑 흔들어내고요.
자, 양팔꿈치를 바닥으로 가져와서 잠시 유지. 왼쪽 발가락 끝이 길어지는 느낌도 한번 느껴보시고, 그렇죠. 잠시 유지 한번 해볼게요. 둘, 하나, 밀어내면서 올라옵니다. 우리 왼쪽 다리 한번 바라볼까요? 쭉 몸 한번 비틀어보고 다시 정면 바라보셨다가 왼쪽 한번 바라볼게요. 자, 우리 왼무릎 접을 수 있는지 한번 왼무릎 접어볼까요? 잡아당겨보세요. 쭉. 그렇죠. 살짝 풀고 하나 둘 잡아당겨보고 다시 풀고 하나 둘 잡아당겨보세요. 자, 제가 벨트 하나 드렸어요. 스트랩이라고 해요. 얘를 살포시 걸어보세요. 자, 집에 스트랩이 없으신 분들은 끈 아무거나 쓰셔도 되거든요. 손바닥이 하늘 방향. 그렇죠. 딱 잡고요. 다리를 뻗어서 왼쪽 어깨 따라가세요. 쭉. 그렇죠. 그리고는 팔꿈치를 접고 안에서 바깥쪽으로 돌리면서 정면을 바라봅니다. 어깨를 돌리실 거예요. 다시 어깨 돌리면서 다리 곧게 뻗고, 자, 접고 팔꿈치를 안에서 밖으로 돌려주세요. 그렇지. 다시 뻗어냈다가 돌려보세요. 쭉 안에서 바깥쪽으로 돌려야지. 그렇지. 다시 뻗고, 자, 우리 조금 더 길게 한번 잡을게요. 어깨가 불편하신 분들은 길게 잡으세요. 자, 접고 돌리고 척추를 세워서 팔꿈치를 뒤통수까지 한번 보내봐요. 그렇지. 자, 두 개만 더. 둘, 다리 쭉 뻗고 엔 잡아당기고 돌리고 그대로 유지. 자, 팔꿈치를 뒤통수 쪽으로 한번 가져가 보실 거고요. 지금 체중이 너무 오른쪽으로 쏠려 있죠. 왼쪽으로 가져오세요. 요 다리를 요렇게 세워야지. 그렇지. 오케이. 그대로 유지. 자, 지금 힘드신 분들은 살짝 풀어볼까요? 살짝 풀고, 자, 여기 오른쪽 엉덩이 살짝 걸쳐봐요. 그리고 돌려봐요. 돌리고 이렇게. 그렇지. 잡아 당기고, 오케이. 자, 다리를 밀어봐요. 다리 밀어봐요. 쭉. 그렇지. 척추 세우고 호흡합니다. 라자 카포타 자세고요. 호흡 한번 느껴보세요. 가슴이 열리고 어깨가 풀어지고.
하나, 천천히 왼다리 바라보시고 어깨 풀어냅니다. 오케이. 자, 왼손 바닥, 오른손 뒤통수 그대로 기울기 왼쪽으로 내려가시면서 시선 우리 바닥 한번 바라볼까요? 허리 쪽에서 불편했던 자극들을 조금 옅어지게끔 만들어 주실 거고, 팔꿈치 살짝 접고, 팔꿈치 접어봐요. 그렇지. 접으면서 조금 더 내려갈 수 있죠. 그대로 몸통을 비틀면서 왼쪽 발을 바라보세요. 양손으로 발목을 감아주고 상체를 아래쪽으로 숙여냅니다. 그렇지. 다시 왼무릎 감아주고 왼무릎 감아주고 다시 상체 숙여내고 조금 더 깊어지세요. 복부를 강하게 자극시켜내고 등을 둥글게 말고. 그렇죠. 이제 정면으로 돌아와 양손 바닥 앞쪽으로 내려가세요. 쭉 밀어냅니다. 오케이. 천천히 등을 둥글게 말아서 올라오세요. 한 호흡 정리하고 이제 반대쪽 들어가 볼까요? 네. 왼쪽 다리 앞으로, 오른 다리 뒤로, 엉덩이 좌우로 왔다 갔다 왔다 갔다. 자, 이 자세가 너무 힘드신 분들은 왼쪽 엉덩이 아래쪽에 블럭이나 베개 같은 거 두셔도 좋거든요. 그렇죠. 자, 그리고는 양팔꿈치가 바닥, 고개 아래쪽으로 잠시 낮춰내고 오른쪽 발가락 끝이 길어진다 생각하시고요. 약간 체중을 오른쪽으로 이동시켜 보세요. 그렇죠. 둘, 하나, 한 손 한 손 밀어내면서 올라오고. 자, 우리 천천히 오른쪽 한번 바라봐요. 오른쪽 몸통을 비틀어내면서 다시 돌아왔다가 하나, 둘, 오른쪽 돌아오셨다가 하나, 둘, 오른쪽 바라봅니다. 자, 우리 오른 무릎 한번 접어볼까요? 오른 무릎 접고 발바닥을 엉덩이 쪽으로 꾹 한번 눌러보세요. 아이고 힘들어. 다시 풀고 하나, 둘 잡아당겨 볼게요. 그 상태에서 스트랩 발등에 걸어주고 <laughs> 스트랩 발등에 걸어주고 걸어주고 손바닥이 하늘 방향. 손바닥이 하늘 방향. 무릎이 바닥을 꼭 찍고 있어야 되거든요. 이렇게. 그렇지. 자, 우리 오른쪽 다리 바라보시면서 무릎을 쫙 펴요. 먼저 쭉 무릎 펴야지. 펴고 따라가. 따라가. 몸도 따라가. 그리고 팔꿈치 안에서 바깥쪽으로 돌리면서 가슴 열고. 그렇죠. 다시 쭉 천천히 풀면서 시선 따라가세요. And 잡아당기면서 돌려주고. 자, 우리 두 개만 더 밀어냈다가 잡아당기면서 우리 어깨를 편안하고 부드럽게 만들어준다라는 느낌으로. 그렇지. 마지막 보냈다가 and 돌려줘요. 뭔가 잘못한 것 같은데 방금은. <laughs> 자, 그 상태에서 약간 체중 오른쪽으로 이동 한번 시켜볼까요? 자, 팔꿈치 한번 더 펼 수 있으면 펴봐. 자, 그 상태에서 발등 한번 뻥 차봐. 그렇지, 호흡. 가급적 입술 다물고 편안하게 인상 펴고. <laughs> 자, 천천히 오른쪽 다리 바라보시고 어깨 풀고 블럭 제거하시면서 무릎을 발 뒤꿈치 쪽으로 당겨오세요. 자, 엉덩이 좌우로 왔다 갔다 허리 조금 자극 있는 것을 오른손 받아 왼손 뒤통수 천천히 오른쪽 내려가면서 허리 쪽 자극을 풀어냅니다. 그대로 오른쪽 발목 감아지고 상체 아래쪽으로 숙여내면서 복부 수축 조금 더 비틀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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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른쪽 무릎 감아지고 비틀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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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양손 앞쪽 아래쪽 길게 내려가세요. 천천히 등을 둥글게 말아서 올라옵니다. 우리 약간 오른쪽 바라보시고 하늘 바라보시고 누워볼까요? 양무릎 접어 세우시고 그렇죠. 또 11자 우리가 브릿지 동작이라고 하죠. 브릿지 동작 한다는 느낌으로 자, 양손 차려. 그대로 엉덩이 번쩍 들어볼게요. 내쉴 때마다 갈비뼈 닫고 발바닥에 힘을 느끼세요. 자, 이제 우리가 손으로 발목을 한번 잡아볼 거거든요. 발을 머리 쪽으로 한번 당겨볼게요. 그렇지. 골반 더 번쩍 들고 들어올리고 자, 양손을 발목 한번 감아줘 볼까요? 자, 골반 번쩍 끌어올려보고 굉장히 힘든 동작이에요. 자, 턱으로는 우리 쇄골 쪽 한번 막아보세요. 그렇지. 그리고 호흡을 한번 바라보고 느껴보고. 그렇지. 양손 등 뒤 깍지. 어깨 좌우로 왔다 갔다. 힘들면 발 뒤꿈치 들어 올려도 좋아요. 발 뒤꿈치 up. 그렇지. 턱은 조금 더 쇄골 쪽. 오케이. 호흡 5카운트 하나. 우리 손날 전완 팔뚝으로 바닥을 강하게 눌러주세요. 어깨가 시원해집니다. 둘.
하나, 양손 풀어내고 양발 편안하게 한 보 앞, 위에서부터 하나씩 하나씩 내려옵니다. 양무릎 끌어안고 휴식. 자, 그대로 우리 오른쪽으로 뱅글, 몸통 전체가 뱅글. 그대로 왼팔 열어내면 왼손가락 끝 바라보세요. 호흡하세요. 골반에도 힘 푸시고 어깨도 힘 풀고. 그렇죠. 천천히 오른손 가슴 앞으로 오시고 잠시 휴식. 어깨 힘 풀고. 자, 우리 엄마 뱃속에 들어있다라는 느낌으로 어깨 힘 풀고, 우리 팔꿈치도 굳이 이렇게 펼 필요 없죠? 편안하게. 호흡 한번 느껴볼게요. 요가는 부수기 위한 동작이 아닙니다. <laughs> 하지만 부셔달라 했기에. <laughs> 네, 오늘 고생하셨습니다.
감사합니다.
수고하셨습니다.
네, 이렇게 김정현 선생님과 함께 오늘 어깨, 인도 요가에 대해 어깨를 풀어주는 인도 요가에 대해서 한번 배워보았는데요. 네, 선생님, 이 요가가 이제 인도에서 왔잖아요. 인도에서 왔는데 이제 한국에서도 요가를 배울 수 있는데 이제 직접 인도에 가셔서 요가를 배우신 이유가 무엇인지 한번 여쭤보고 싶네요.
인도, 그러니까 한국에서 어찌됐든 간에 저희가 지금 이제 강사 생활을 하고 있지 않습니까? 강사 생활을 하고 있다 보니까 요가가 과연 뭐지? 라는 생각에 결과적으로 그 물음표에 대한 종점과 시작점이 인도에 있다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그래서 이제 인도에 다녀왔었고, 인도에 이제 가서 느꼈던 부분은 한국에서는 요가를 굉장히 동작으로 많이 이제 치우쳐서 생각을 하는데, 인도는 이 요가라는 것이 문화이자 관습이자 또 하나의 삶으로 녹아져 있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인도에 가서 요가스러운 삶이 뭔지, 요가가 뭔지를 배우고 왔습니다. 네.
그럼 이제 두 번째 질문 한번 들어가 보도록 할게요. 인도에서 추구하는 요가와 한국에서 추구하는 그 요가의 차이점은 무엇이라고 생각하시나요?
인도에서 추구하는 요가와 한국에서 추구하는 요가의 차이점. 그러니까 제가 궁금했던 어떤 그 question mark라고 했던 부분이 한국에서는 요가가 굉장히 아사나, 동작 위주로 많이 풀렸다라고 했잖아요. 인도는 생각보다 굉장히 정적이에요. 굉장히 우리가 소위 말하는 루즈하고 심플하고 이런 요가 동작을 많이 하거든요. 그래서 과연 왜 인도에선 요가를 이렇게 하지? 라고 했었을 때 진짜 요가는 하나의 내가 행복을 찾아가는 수단이고 어떤 행위였거든요. 그렇다 보니까 이 아사나는 그 중에 아주 일부분인 거죠. 동작은.
그래서 제가 느꼈던 인도의 요가는 내가 건강하고 내가 행복하기 위한 전체적인 수련 방법. 그래서 내가 행복하기 위해서는 어떻게 해야 되겠어요?
행복한 걸 찾아야죠.
그렇죠. 삶 속에 녹여야 되죠. 움직임도, 움직임 편한 것도 삶이고요. 잘 먹는 것도 삶이고, 그죠? 잘 자는 것도 행복이고, 모든 것들이 행복이에요. 행복할 수 있게끔 하는 모든 다양한 영역들이 있다라는 거죠. 그렇지만 대한민국의 요가는 조금 그 부분들이 간과되어 있다 라고 생각을 했었고요. 그래서 저는 이제 다녀와서 제가 느꼈던 우리가 궁극적으로 이렇게 몸을 비틀고 이렇게 넘어가고 하는 이유는 행복을 위한 행위입니다 라는 것들을 수업 시간에 알려드리려고 하고 있습니다.
네, 선생님에게 있어서 요가란 무엇인가요?
요가란 저입니다. <laughs> 왜냐하면 아까도 말씀드렸다시피 인도에서 말했던 그런 요가적인 부분, 삶적인 부분, 스스로의 행복을 찾아가는 그런 부분들, 결과적으로 우리 내가 살아가는 이런 일련의 라이프스타일 모든 것들이 사실상 행복을 위해서 가는 걸음들이잖아요. 그래서 제가 먹고 자고 생각하고 움직이고 하는 모든 행하는 것들, 생각하는 것들이 저에게는 요가라 생각하고 그러한 행위를 하고 있는 저 역시도 요가적인 삶을 살고 있지 않나. 그래서 저에게 요가는 저입니다. 하지만 또 제가 안내하는 요가는 또 그들의 행복과 그들의 건강을 위해서 지도할 수 있는 어떤 하나의 수단이자 방법이 될 것 같아요.
네, 여러분, 저 아디띠와 함께하는 인도 요가 어떠셨나요? 그 매력에 빠지셨나요? 인도 요가와 한국 요가는 반드시 차이점이 존재합니다. 그러니 인도 요가 배워보고 싶으신 분들은 저희 인디아센터로 연락 부탁드릴게요. 그럼 안녕!